많은 사람들이 영어를 잘 하려면 영어식 사고를 가져야 한다고들 합니다. 그런데 솔직히 저는 영어식 사고가 무엇인지 아직까지 그 실체를 잘 모르겠습니다. 어떤 사람은 어순을 영어식 사고라고 하고 어떤 분들은 영어스러운 표현을 영어식 사고라고 합니다. 영상은 영어식 사고가 무엇일지 알아가는 여정 중에 하나로 우리가 잘 모르는 영어에 잘 드러나 있지 않은 비밀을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물론 영어에는 잘 알려지지 않은 비밀들이 많이 있겠지만 그 중에서 우리의 영어 공부에 영감을 줄 만한 것을 중심으로 엮어 보려고 합니다. 이 영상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영어 철자에 숨겨진 비밀을 드러내보고 이것을 우리의 영어 공부에 어떻게 활용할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말을 글로 나타내 주는 것을 문자라고 합니다. 문자는 크게 표음 문자와 표의 문자로 구분합니다. 표음 문자는 소리를 적는 문자이고 표의 문자는 뜻을 적는 문자입니다. 세종대왕님이 만든 훈민정음, 즉 오늘날의 한글은 대표적인 표음 문자입니다. 이에 비해 한자는 대표적인 표의 문자입니다. 그런데 영어는 어떤 문자에 속할까요? 영어의 알파벳은 분명히 소리를 적는 표음 문자입니다. 그런데 과연 그럴까요? 화면 오른쪽 동그라미 안에 글자는 한자로 명자입니다. 밝다는 뜻의 밝을 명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글자는 해를 뜻하는 일자와 달을 뜻하는 월자가 합쳐져 만들어진 말입니다. 이처럼 한자는 글자 자체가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표의 문자라고 합니다. 영어는 어떨까요? 일요일을 뜻하는 선데이는 해를 뜻하는 선과 날을 뜻하는 데이가 합쳐져 만들어진 말입니다. 이처럼 영어도 단어 자체가 뜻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선이나 데이 같이 뜻을 갖고 있는 가장 작은 말의 단위를 형태소라고 합니다. 한자와 영어의 같은 점은 글자의 뜻이 보인다는 것이고 다른 점은 소리를 달리 표현한다는 것입니다. 한자는 새로운 말에 새로운 소리를 붙이지만 영어는 구성하는 형태소의 소리가 그대로 단어에 남아 있습니다. 그렇다면 영어는 표음 문자일까요? 표의 문자일까요? 그리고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영어 단어의 이러한 특성은 우리가 영어 공부를 할 때 중요한 힌트가 됩니다. 그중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게 단어 공부와 리스닝입니다. 영어 단어가 표음 문자이면서 표의 문자의 성격을 갖는다는 것은 철자를 보면 뜻을 알 수 있는 한자와 같은 종류의 말이다 라는 것입니다. 영어는 그동안 의미를 포기하지 않는 대신에 소리를 희생시키는 방향으로 발전해 왔습니다. 이것 때문에 철자와 발음의 괴리 현상이 아주 큰 언어가 이미 되어 있고 앞으로도 이 추세는 계속될 것입니다. 철자와 발음의 괴리 현상으로 영어 리스닝은 아무 해독 수준이 되어버렸습니다. 영어 문자에는 이러한 특징들이 있습니다. 영어 단어는 대부분의 단어가 어근, 즉 형태소로 되어 있어 철자를 보면 그 의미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표의 문자의 성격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현대 언어학에서는 영어를 단순히 소리나는 대로 적는 표음 문자로만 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영어를 형태음소적 문자라고 합니다. 조금 어려운 듯한 말이긴 한데 설명을 들으면 금방 이해가 됩니다. 그러니까 용어에는 크게 개의치 마시고 계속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형태음소적 문자란 소리가 변하더라도 뜻을 가진 최소 단위인 형태소의 원래 모양, 즉 철자를 유지하려고 하는 문자들을 말합니다. 그래야 눈으로 봤을 때
의미 연결이 쉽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눈으로 의미 연결한다는 말이 매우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그래서 영어는 한자와 같이 철자를 보면 의미를 알 수 있게 하는 문자 체계를 갖고 있는 언어이다 라고 정의 내릴 수 있습니다. 누차 계속해서 말하고 있듯이 영어는 발음이 많이 달라지는데도 뜻, 즉 뿌리, 어근을 보여주기 위해 철자를 고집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지금부터는 영어의 표의 문자적 특징을 예로 들어 살펴보겠습니다. 사인은 동사로는 서명하다 라는 뜻을 갖고 있고 명사로는 징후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시그널은 신호라는 뜻을 갖는 명사입니다. 사인에서 G는 소리를 내지 않는 묵음입니다. 발음대로라면 SINE라고 써야 합니다. 하지만 굳이 G를 살려둔 이유는 파생어인 시그널을 볼 때 아, 이 두 단어가 같은 어원, 즉 같은 의미구나 라는 것을 눈으로 보여주기 위해서입니다. 다음은 국가라는 뜻의 nation과 그 형용사 꼴인 national을 보겠습니다. 국가라는 뜻의 명사 nation의 A는 A로 발음하고 형용사인 national의 A는 A로 발음합니다. 같은 철자인데 발음이 다릅니다. 만약 철저한 표음 문자라면 화면처럼 NAYON이 NASHUN과 NASHUNAL로 적어야겠지만 같은 단어에서 왔다는 의미를 살리기 위해 철자의 일관성을 주었습니다. 이 때문에 일부 언어학자들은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영어는 서양의 한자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영어는 철자가 의미, 즉 형태소를 보존하느라 소리와의 연결고리가 느슨해졌습니다. 바로 그 괴리를 메우기 위해 발음기호가 탄생했습니다.
International Phonetic Alphabet.
엄밀한 의미의 국제표준 발음기호, 즉 IPA, International Phonetic Alphabet가 탄생한 것은 19세기 후반입니다. 1886년 프랑스 언어학자 폴 파시를 중심으로 언어 교사들이 모여 단체를 결성했고 1888년에 첫 공식 알파벳, 즉 IPA를 발표했습니다. 19세기 말은 유럽 내 교류가 활발해지면서 외국어 교육의 필요성이 폭발적으로 늘어나던 시기였습니다. 영어가 발음기호를 사용해야 했던 까닭은 일자 이름 원칙의 실현을 위해서입니다. 영어의 소리는 44개라고 합니다. 그런데 영어의 알파벳은 26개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44개의 소리를 감당할 수 없습니다. 영어는 소리와 문자의 불일치를 해결하기 위해 발음기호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영어 알파벳 A는 단어마다 에, 에이, 아, 어와 같은 소리를 냅니다. 그렇지만 발음기호는 하나의 기호는 무조건 하나의 소리만 낸다. 즉 one symbol, one sound라는 철칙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불규칙한 철자 시스템의 혼란을 잠재우려 한 것입니다. 원어민은 부모에게 소리를 먼저 배우고 나중에 글자를 배우니까 문제가 없지만 글자부터 배우는 외국인 학습자에게는 지도가 필요했습니다. 발음기호는 소리에 접근하는 내비게이션 역할을 합니다. 이 말이 이 코너의 결론입니다. 발음기호는 영어 소리의 내비게이션, 즉 지도입니다. 영어 공부의 영역을 나눠보면 어휘, 문법, 독해 또는 읽기, 리스닝, 말하기, 쓰기 정도로 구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읽기와 리스닝을 인풋 활동이라고 하고 말하기, 쓰기를 아웃풋 활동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들 영역 중에서 어떤 과목이 가장 중요할까요? 답이 얼른 나오지 않을 것 같아서 질문을 바꾸어 보겠습니다. 어떤 과목을 가장 오래도록 공부하게 될까요?
매우 주관적이긴 하지만 제가 생각하는 과목당 소요 시간은 이렇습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한 성년을 기준으로 문법과 독해는 1년, 리스닝 2년, 말하기와 쓰기는 3년. 그런데 어휘에는 제가 물음표를 쳤습니다. 무슨 뜻일까요? 끝이 없다는 말입니다. 어휘는 평생 걸립니다. 그럼 평생 어휘만 공부하냐? 이렇게 물으실 수도 있는데 그건 아닙니다. 앞서 제가 독해를 1년 정도로 말한 게 있는데 이것은 1년 정도면 필수 어휘 실력을 갖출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독해를 하려면 어휘와 문법 실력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독해, 말하기, 리스닝, 쓰기도 계속 발전시켜 나가야 합니다. 그런데 이들 과목의 실력이 늘어나는 것은 결국 어휘 실력이 늘어나는 것에 비례합니다. 어휘 실력이 늘어나야 다른 영역의 실력도 늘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휘 실력을 어떻게 갖추고 어떻게 늘려나가야 하느냐가 아주 중요한 영어학습 전략입니다. 이 그림이 제대로 그려졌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혹시 오해가 있을 것 같아 덧붙여 말합니다. 제가 앞서 말한 영어의 마스터 기간은 영어의 필수적인 수준, 즉 에센셜 레벨까지를 말합니다. 저는 영어 공부 마스터를 두 기준으로 생각합니다. 즉 에센셜과 fluency입니다. 저는 에센셜의 기준을 기본적인 리스닝이 되는 수준으로 봅니다. 이 기준을 딱 부러지게 말하기는 어렵지만 대체로 내가 관심이 있는 분야의 원어민 유튜브 영상 정도는 무리 없이 들을 수 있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귀가 열린 다음에는 내가 부족한 부분을 무엇이나 집중적으로 공략할 수 있습니다. 이때부터는 fluency의 영역입니다. 이때부터 원어민 타령을 해도 늦지 않습니다. 물론 fluency 영역에는 끝이 없습니다. 저는 fluency 영역으로 들어가면 가장 중요한 과제가 어휘라고 생각합니다. 영어 어휘 학습 전략을 세우기 위해 맨 처음 할 일이 영어 단어가 의미를 나타내는 표의 문자적 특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머릿속에 넣는 것입니다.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저는 좀 과장하면 천동설에서 지동설로 우주관을 바꾸는 것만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영어를 소리 글자로 알고 있었던 때와는 전혀 다른 단어 공부법이 필요하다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설명해 보겠습니다. 영국의 옥스포드 사전은 옥스포드 3000과 5000을 발표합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한 단어 3000개와 5000개가 여기 있다 라는 뜻이겠죠? 그런데 이 단어들을 한번 보십시오. Act, action, active, actively, activity, actor, actress, actual, actually. 이 단어들은 모두 옥스포드 3000에 들어있는 단어들입니다. 여기에 공통으로 들어있는 형태소, 즉 어근이 보이십니까? 이 단어들에는 모두 act라는 어근이 형태소로 들어있습니다. 이제 내가 act라는 단어와 actor라는 단어만 알고 있다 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Act는 행동하다 라는 뜻이고 actor는 그 첫 번째 의미가 배우입니다. 그럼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지 않을까요? 아, actor는 act와 or이 결합해 만들어진 단어이고 그래서 원래는 행동하는 사람이라는 뜻이었는데 여차저차해서 배우라는 뜻이 되었구나 라고요. 단어를 이렇게 보기 시작하면 옥스포드 3000에 포함되어 있는 다른 단어들, 즉 action, active, actively, activity, actress, actual, actually와 같은 단어들은 따로 배우지 않아도 저절로 알 수 있습니다. 또 activate, activation, activist와 같은 단어들은 옥스포드 5000 목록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들 단어들도 거의 저절로 알 수 있습니다. 옥스포드 3000이나 5000에 포함되어 있지 않은 단어들도 있을까요? 당연히 많이 있겠죠. 아마 지금까지 알게 된 것보다 훨씬 많을 겁니다. 그러한 단어들도 거의 저절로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영어 단어 공부는 어떻게 하는 것일까요? 이제부터 단어는 암기하는 것이 아니라 공부하는 것입니다. 내가 잘 아는 단어부터 단어를 형태소로 분해해 보는 훈련을 시작해 보십시오. 그리고 같은 형태소, 즉 같은 어근을 품고 있는 다른 단어들에게 관심을 가져보십시오. 모르는 단어가 나오면 외우기보다 사전을 찾아보기 전에 먼저 분해를 해 보십시오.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단지 관심을 가져보라는 겁니다. 억지로 단어를 외우려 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하면 단어 공부가 굉장히 재밌어집니다. 이것을 평생 해나가는 겁니다. 그게 평생 하는 단어 공부입니다. 한 가지 덧붙인다면 단어 공부 과정에서 알게 된 형태소들을 나만의 목록으로 정리해 보는 겁니다. 시중에 나와 있는 어근 관련 도서를 구매해 내가 만들어가는 목록과 비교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아마도 나의 어휘 실력은 내가 만든 목록의 개수와 비례하게 될 것입니다.
영어 단어가 형태소를 보존하는 원칙을 따르면서 철자의 소리의 변화를 담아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영어 철자의 비밀은 리스닝 방법에도 매우 큰 영향을 미칩니다. 시중에서 볼 수 있는 거의 대부분의 리스닝 교재나 영상은 귀 훈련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잘못된 방법입니다. 리스닝 훈련은 귀뿐 아니라 눈, 입, 뇌 훈련을 함께 해야 비로소 원하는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 이 내용까지 다루려 했지만 내용이 너무 길어져 부득이 편을 나눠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을 기대해 주세요. 리스닝 공부에 새로운 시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공유 부탁드립니다.